떠나보내는데 익숙해졌어. 떠나가는 것도 마찬가지야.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지만 나는 지금, 나는 지금 뭐 이렇게 계속 불렀던 것 같아요.
너무 슬퍼요.
종완 씨는 없어요, 그런 노래? 술자리에서 그래도 흥얼거리게 되는 노래.
저는 장혜진 씨 노래 1994년 어느 그 노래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정말. 저는 종완 씨 음색이 워낙 개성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? 그 종완 씨가 부르면 그 노래를.
아, 그 노래요?
네.
지금요?
네.
잘해요, 잘해요.
<laughs> 하지만 그대여 다른 건 다 잊어도. 술을 마셔야 좀 할 수 있는.
항상 이 노래를 불러요.
야, 뭔가 이렇게 잘 어울린다.
네, 같이 있으면. 근데 저는 사실 원곡보다도 이 버전이 더 많이 떠올라요.
<laughs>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.
아니, 그러니까 하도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진짜 좋은 뜻으로.
각인돼서
그러니까 김종완만의 또 색깔의 그 노래가 되게 좋아서.
색깔로.
예.
야, 셋이 이렇게 한잔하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. 또 이렇게 세 분이 나와주신 것만 해도 참 고마운데 스케치.